혹시 기후변화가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알고 계신가요? 최근 캐나다 사스카추원 주에서 수십 년 만에 최악의 산불이 발생했습니다. 전문가들은 이 산불의 주된 원인을 기후변화로 보고 있습니다. CBC 뉴스에 따르면 사스카추원 대학교의 콜린 라로크 교수는 이번 산불이 전형적인 기후변화의 결과라고 지적했습니다. 현재 북부 지역 쇠 화재는 30만 헥타르 이상을 태우고 있습니다. 이와 관련해 CBS 뉴스는 캐나다와 미국의 일부 지역에서 대기질이 악화되었으며 약 17천 명의 매니토바 주민들이 대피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예년보다 높은 기온과 건조한 날씨가 산불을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. 블룸버그는 이번 여름 북방우 전반에 걸쳐 이상 고온 현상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. 기후변화가 우리에게 점점 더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현실, 이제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습니다. 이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엄지척을 부탁드립니다.